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이 끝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의 삶을 개선하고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치열하게 토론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재명 후보께는 축하를, 김경수, 김동연 두 후보께는 위로의 박수를 보냅니다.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께서 전 당원의 뜻을 받들어 천명하신 대로 이제 우리 조국혁신당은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지도부와 의원들 그리고 모든 당원들이 이재명 세일즈에 나선다는 뜻이죠. 세일즈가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시절 많은 행정적 성과를 보인 바 있기 때문입니다. 행정을 잘하는 사람이 행정부의 수장이 되면 당연히 잘하지 않겠습니까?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사법고시에 합격했지만 개인의 영달을 추구하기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인권 변호사의 길을 택했던 이재명 후보는 우리 민주진영의 대표주자, 나아가 대통령이 되기 충분한 사람이기에 이 세일즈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 후보 네 명 중 한 명을 지지해야 하는 상상, 상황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끔찍합니다. 토론에서 정책에 대한 얘기는 찾아볼 수가 없고 깐족거림과 인신공격, 버벅거림과 코미디의 연속이었습니다. 부적절한 표현 때문에 방송 불가된 부분도 나오다 보니 동네 이장 선거도 저것보다는 낫다는 개탄의 댓글이 많은 추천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런 하자 있는 사람들을 사기쳐서 홍보해야 하니 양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절대로 세일즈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국민의힘 후보들은 늘 그랬습니다. 뉴라이트를 등에 업고 나라 팔아먹는 데만 힘쓴 이명박, 최순실이 적어준, 적어준 수첩이 없으면 말 한마디 못하던 박근혜, 토론에 나와 수준 낮은 소리만 하던 내란수괴 윤석열, 이런 이들과 민주주의를 위해 평생을 헌신한 김대중, 소탈한 모습과 미래를 내다본 혜안으로 가장 사랑받는 노무현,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자랑한 문재인이 어찌 비교가 되겠습니까? 결국 국민들께서는 저들의 사기 세일즈에 속아 불량 상품을 구매했던 것입니다. 불량품을 두 번이나 반품하느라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셨습니까? 하필이면 꼭 추운 겨울에 반품을 하게 돼서 더 힘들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미안함도 없이 또다시 사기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선 때가 되니 갑자기 여의도 연구원장 윤희숙 씨가 반성하는 척 윤석열을 비판합니다. 내란을 옹호하던 당 지도부도 갑자기 전반적 취지에 동의한다고 합니다. 지난주 초까지 자신들을 정당화하더니 경선이 진행되자 입장을 바꾼 것입니다. 제가 예언합니다. 그들은 천막당사 쇼를 했듯이 곧 눈물쇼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큰절을 하며 잘못했으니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할 것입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해왔던 짓입니다. 국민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들은 언제든 국민을 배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년만 지나면 국민들은 다 잊는다고 하던 윤상현의 웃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사기 판매 정당을 반드시 폐업시켜야 합니다. 이번 투표에서 소비자의 권리와 권한을 제대로 누리시길 바랍니다.